나마스떼, 지음요가입니다. 오늘은 무거운 몸을 풀어내는 삼십 분간의 요가 수련을 이어갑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양 다리의 정강이끼리 마주하게 앉아줍니다. 수카아사나, 편한 자세입니다. 손등은 무릎 위로 올려놓고 양쪽 엉덩이를 깊게 밀어내서 척추를 쭉 펴내세요. 잠시 눈을 감고 호흡합니다. 코끝으로 숨이 드나드는 느낌 느끼고 몸 안에 호흡이 들어왔다가 빠져나가는 느낌에 집중하세요. 이제 천천히 목부터 풀어내겠습니다. 고개를 아래로 툭 떨궈주세요. 왼쪽으로 천천히 아래로만 움직이게 반원을 그릴 거예요. 반대 오른쪽으로 천천히. 이때 등은 말리지 않도록 반대쪽 허리는 세우고 목에 힘을 빼서 아래로 반원 모양만 그려줍니다. 다시 왼쪽, 오른 목선이 쭉 길어지게 천천히 오른쪽, 왼쪽 목선이 길어지게 반복합니다. 호흡은 부드럽고 편안한 숨으로 이어가시면서 마지막으로 왼쪽, 오른쪽 천천히 움직여주고 고개 아래 중앙에 머무릅니다. 고개를 들면서 이제는 왼쪽으로 고개를 툭 떨궈주세요. 왼팔을 쭉 올려서 머리 옆쪽을 감싸주고 오른팔은 뻗어 바닥에 손끝을 터치합니다. 오른쪽 귀 아래 옆선부터 어깨 끝, 손끝까지 충분히 늘리며 호흡합니다.
돌아와 풀어주고 반대 오른쪽으로 툭 떨궈 오른팔을 들어 머리를 감싸고 왼손끝을 바닥에 터치해서 충분히 늘려주세요. 돌아오며 마시고 손 내리며 내쉽니다. 이번엔 양손을 깍지에 머리 뒤를 감싸주고 머리카락 아래에 받쳐서 뒤로 살짝 고개를 젖혀줍니다. 이때 가슴을 더 열고 깊게 숨 쉬세요. 턱을 당기며 팔꿈치로 머리를 감싸듯이 하고 고개를 아래로 툭 떨궈줍니다. 여기서 한 번 더 고개를 좌우로 도리도리 하듯이 움직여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래로 지그시. 마시며 천천히 고개를 들고 팔꿈치를 열어요. 내쉴 때 왼쪽 측면으로 몸통을 기울여 줍니다. 마시며 정면 돌아오고 내쉬며 오른쪽으로 이때 엉덩이를 꾹 눌러서 다시 마시며 정면 돌아오고 내쉬며 왼쪽으로 한 번 더 마시며 정면 오른쪽으로 내쉬고 마시며 정면 돌아와 깍지 한 손을 천장 향해서 쭉 뻗어 올리세요. 옆구리까지 길게. 내쉴 때 앞으로 팔을 지그시 밀어내며 뻗어줍니다. 손바닥을 쭉 밀어내며 마시고 이번엔 내쉴 때 몸통을 왼쪽으로 회전시키세요. 마시는 숨에 정면으로 돌아오고 반대 오른쪽으로 너무 많이 안 가도 돼요. 사십오 도 정도만. 마시며 돌아옵니다. 정면. 내쉬며 왼쪽으로 복부를 꽉 잡아서 마시고 정면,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지그시 틀어줍니다.
돌아와서 다시 한번 팔을 위로 쭉 뻗어 올리세요. 쭉쭉쭉쭉 옆으로 손을 가볍게 툭 풀고 어깨 힘 빼고 손끝까지 느낌을 잠시 느껴줍니다. 자, 이제 양팔을 앞으로 나란히 뻗어주세요. 왼손이 아래로 가도록 받쳐주며 마시고 내쉬는 숨에 끌어당겨서 시선 오른쪽을 바라봅니다. 다시 마시며 정면으로 돌아오고 한 번 더 내쉬며 지그시 끌어와 그대로 유지할게요. 호흡하세요. 셋, 둘, 하나. 돌아와서 팔을 위로 쭉 뻗고 팔꿈치를 감싸며 내쉴 때 지그시 아래로 눌렀다가 마시며 등 펴고 내쉬면서 상체를 왼쪽으로 한 번 더 기울일 거예요. 오른 엉덩이를 꾹 눌러주고 마시는 숨에 돌아와서 팔을 위로 쭉 뻗고 옆으로 천천히 내려줍니다. 반대로 팔을 앞으로 다시 나란히 뻗고 이번엔 오른손을 아래로 받쳐서 내쉬는 숨에 끌어와 시선을 왼쪽 봅니다. 마시며 정면으로 다시 한번 내쉬며 지그시 끌어오고 그대로 유지하면서 호흡 셋, 둘, 하나. 천천히 정면 마시며 위로 뻗어서 왼쪽 팔꿈치를 감싸 아래로 지그시 누르며 내쉬고 그대로 마시고 내쉴 때 오른쪽 측면으로 깊숙하게 기울이세요. 마시며 돌아와 팔을 위로 쭉 뻗었다가 옆으로 손끝을 풀어내며 호흡 정리합니다. 이제 반가부좌로 앉겠습니다. 오른발을 먼저 당겨오고 왼다리를 들어서 발등을 고관절 안쪽으로 가져오세요.
양팔을 옆으로 수평 마시며 뻗어주고 내쉬면서 오른손을 바닥으로 내립니다. 손가락을 쫙 펴고 왼팔을 위로 멀리 보내서 오른팔을 살짝 구부려 어깨 힘을 빼주세요. 유지하고 계셔도 좋고요. 조금 더 깊게 가실 분들은 왼팔을 귀 옆으로 쭉 뻗고 여유가 된다면 오른 팔꿈치를 내려줍니다. 이때 왼쪽 엉덩이가 뜨지 않도록 지그시 눌러주며 호흡 유지하세요. 돌아올 때는 고개를 먼저 아래로 떨구고 왼팔을 천천히 내리며 복부 힘을 주고 상체 따라 올라옵니다. 오른손으로 왼무릎을 잡아볼게요. 왼손은 허리 뒤 바닥을 짚어 마시며 등을 펴고 내쉬며 시선을 왼 어깨 뒤쪽으로 바라보세요. 그대로 깊게 숨, 둘, 하나. 이제 왼팔을 위로 들어 올립니다. 마시는 숨에 위를 향해 쭉 뻗어 올리고 사선 방향으로 내쉬면서 측면 늘려주세요. 왼 엉덩이를 꾹 누르면서 마시는 숨에 한번 상체를 일으키고 한 번 더 사선으로 지그시 늘려주며 내쉽니다. 다시 마시며 천천히 돌아오고 손을 풀어주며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양손을 바닥 앞으로 짚어줍니다. 엉덩이를 꾹 눌러 가슴 열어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가 바닥에 닿도록 여기서 팔 앞으로 쭉 뻗으며 천천히 이마를 바닥에 내려줍니다. 골반 안쪽에 긴장을 풀고 아래 허리, 등 뒤, 뒷목에도 힘을 빼주세요. 양손 바닥을 밀어내며 올라와 앉습니다. 이번엔 양손을 엉덩이 뒤로 한 뼘 뒤에 짚어서 가슴을 쭉 펴줄 거예요. 여기서 마실 때 힙을 천천히 들어 올리고 고개를 넘기면서 내쉽니다. 이때 시선은 코끝을 바라보거나 눈을 감아주세요.
고관절 앞으로 계속 밀어내며 복부를 단단히 조여줍니다. 마실 때 고개를 먼저 들고 내쉬면서 아주 천천히 내려와 손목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자, 다리를 반대로 바꿔줍니다. 왼다리가 안쪽, 오른 발등을 고관절 위로 올려 양 팔을 마시며 수평, 내쉬는 숨에 몸을 왼쪽으로 기울여 왼손 바닥, 오른 팔은 천장을 향해 올려주고 왼 어깨 힘을 한 번 더 풀고 여유가 된다면 오른 팔을 귀 옆으로 지그시 뻗어주도록 하세요. 오른 엉덩이 뜨지 않게 꾹 눌러줍니다. 호흡하세요. 셋, 둘, 하나. 고개를 먼저 떨구고 오른팔을 천천히 내리며 상체 끌어올려 호흡을 정리하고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감싸며 오른손은 뒤로 바닥, 마시며 척추를 세우고 내쉬며 시선을 뒤로 오른 어깨 쪽으로 턱을 보내며 유지해줍니다. 비틀기를 할 때는 척추를 쭉 편 상태에서 어깨와 가슴을 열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좋아요. 이제 오른팔을 위로 들어 마시고 내쉬며 사선으로 지그시 늘려줍니다. 마시는 숨에 한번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내쉬며 지그시 늘려주고 측면 자극하세요. 마시며 돌아오고 손 아래 내려줍니다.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양손 앞에 바닥을 짚어 마시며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바닥으로 내려주고 한 뼘 더 멀리 보내면서 천천히 가슴, 이마를 바닥으로 내리세요. 골반 사이에 힘을 풀고 허리, 어깨에도 힘을 빼줍니다.
돌아올 때 바닥을 밀어내면서 천천히 돌아오고 허리를 세워 한 호흡을 내쉽니다. 그리고 양손 뒤에 바닥을 짚어주고 가슴을 열어줍니다. 마시면서 엉덩이를 천천히 끌어올려주고 고개를 뒤로 넘길게요. 충분히 호흡합니다. 가슴을 활짝 펴주며 깊게 셋, 둘, 하나. 마시는 호흡에 고개를 들고 복부 당기며 천천히 내려와 내쉽니다. 손목에 힘 풀며 호흡을 정리하세요. 이제 양다리를 앞으로 쭉 펴줍니다. 몸을 니은자로 만들어 볼게요. 양쪽 엉덩이 아래 엉덩뼈, 좌골뼈가 꼭 눌러지는지 확인하고 그 중심으로 척추를 펴주도록 하세요. 양다리는 골반 넓이로 벌려서 발끝을 당겨 허벅지 안쪽에 힘을 실어줍니다. 손 가볍게 무릎 위로 두며 한 호흡 정리합니다. 이제 상체를 숙이는 정굴 동작 이어갈 거예요. 척추와 하체의 뒤쪽을 순환시켜줍니다. 양발을 모아 오른 발바닥을 왼 허벅지 안쪽에 붙여 양손 바닥을 짚고 마시며 가슴 열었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를 앞으로 아랫배에서부터 천천히 숙여줍니다. 여유가 되면 양손을 앞에 짚거나 발날 바깥쪽을 잡고 조금 더 아래로 숙여줍니다. 이때 턱은 살짝만 당기고 등과 어깨가 긴장되지 않도록 해주세요. 한 호흡 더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돌아와 손을 풀어내며 호흡을 정리하고 양손을 뒤로 손끝 사선으로 열어서 오른 무릎을 세워 왼다리 위로 올려주세요. 숨 마셨다가 내쉬며 무릎을 왼쪽으로, 시선은 오른쪽. 마시며 무릎을 세우고 다시 한번 내쉬는 숨에 무릎을 왼쪽으로 낮추며 고개를 반대로 돌아와서 호흡을 정리하고 오른발을 왼무릎의 바깥쪽에 세워주고 양손 무릎을 감싸 깍지하며 척추를 쭉 세워줍니다. 여기서 마시는 호흡에 왼팔을 위로 쭉 뻗어 올릴 거예요. 이때 척추를 길게 늘려서 내쉬는 숨에 나의 오른 허벅지 바깥쪽에 팔꿈치를 걸어주고 서로 밀어냅니다. 이제 오른손은 허리 뒤를 받쳐 등 펴주며 천천히 바닥을 짚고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고개를 뒤로 오른 어깨 쪽으로 가져옵니다. 안정적이신 분들은 왼손을 오른 허벅지 바깥쪽 전체로 감싸주시고 척추는 계속 편 상태에서 어깨와 가슴을 열어 깊게 호흡합니다. 정면으로 마시며 돌아와 손을 풀어내며 내쉬고 다리 앞으로 다시 모아서 이번엔 왼발 오른 허벅지 안쪽으로 가져오세요. 양손을 바닥에 마시고 내쉬면서 아래로 천천히 내려갑니다. 여유되면 발날을 감싸주고 어깨, 가슴을 편 상태에서 턱끝을 살짝 당겨 유지해보세요. 등 뒤 지그시 밀어내며 숨 한 호흡만 더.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돌아와서 풀어내며 내쉬고 양손을 뒤로 짚어 왼무릎 세우고 오른다리 위에 여기서 마시고 허리를 길게 세워 내쉬며 무릎을 오른쪽으로 보냅니다. 마시며 천천히 돌아오고 내쉬며 한 번 더 지그시 비틀어 시선을 반대로 마시며 돌아오고 오른다리 바깥쪽에 발끝을 내려줍니다. 양손을 다시 무릎 감싸오며 허리를 길게 세우고 마시는 호흡에 오른팔을 들고 왼 허벅지 바깥쪽으로 깊게 넣으세요. 왼손으로 허리 뒤를 받쳐서 척추 한번 길게 늘려놓고 손바닥을 짚어줍니다. 마시고 내쉬며 시선을 뒤로 천천히 바라보세요. 비틀기를 할 때는 척추가 펴져 있어야 돼요. 그리고 호흡할 때마다 내쉴 때마다 복부를 의식적으로 지그시 당겨줍니다. 한 호흡 더. 정면 돌아오며 손 풀고 호흡을 정리합니다. 양다리를 앞으로 뻗어주며 양손 무릎 옆에 바닥을 짚고 숨을 마셨다가 내쉬며 가볍게 숙여줍니다. 어깨 이완하고 뒷목에도 힘을 잠시 풀어주세요. 돌아오면서 숨 고르고 양손을 뒤로 엉덩이에서 한 뼘 정도의 간격을 둡니다. 허벅지 안쪽 발끝까지 단단히 모아서 마시는 호흡에 엉덩이를 위로 들어 올리고 발을 꾹 누르며 고개를 뒤로 내쉽니다. 시선은 코끝이나 또는 눈을 감고 손끝으로 밀어내며 가슴을 충분히 확장하도록 하세요. 엉덩이가 아래로 내려가지 않도록 계속해서 끌어올립니다.
그대로 고개를 들어서 복부를 바라보고 내쉬면서 아래로 내려옵니다. 한 번 더 이어갈 거예요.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무릎을 굽혀서 동작해보세요. 마찬가지 발을 모아주고 가슴을 열어주면서 엉덩이 위로 들고 고개를 뒤로 툭 떨구며 내쉬고 깊게 한 호흡만 발끝에 힘주며 고개를 들고 아래로 천천히 돌아와서 다리 앞으로 뻗어주고 어깨 이완해줍니다. 양 발바닥을 모아줍니다. 골반과 척추를 같이 교정하는 자세 이어갈게요. 오른쪽 무릎을 세워주고 왼발 뒤꿈치를 몸 가까이, 그리고 양손을 깍지에서 오른발 앞쪽에 걸어줍니다. 척추를 세운 상태에서 다리를 구십 도까지 먼저 올려보고 여기서도 여유가 되면 무릎을 서서히 펴주면서 발끝을 살짝 밀어내고 시선은 엄지발가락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호흡합니다. 척추가 쭉 펴지는 느낌을 기억하시고 엉덩이 좌우의 균형을 유지하면서 여기서 왼팔을 꺼내 오른발의 바깥쪽에 새끼발가락 바깥쪽에 걸고요. 손 허리 뒤를 받쳐 등을 폈다가 시선을 뒤로 천천히 돌려놓고 오른팔을 쭉 뻗어 손끝을 바라보세요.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정면으로 손을 크로스로 감싸 마시고 내쉴 때 팔을 살짝 굽혀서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이때 등이 말리지 않도록 척추를 펴는 데에 집중하고 살짝만 끌어옵니다. 그리고 무릎 접어 내쉬며 잠시 이완하고 다리를 반대쪽으로 바꿔줍니다. 오른발을 당기며 왼발 앞쪽에 깍지, 복부를 조여 구십 도 먼저 올려주고 척추 편 상태를 유지하며 무릎을 서서히 펴주세요.
셋, 둘, 하나. 오른손을 뒤집어서 발날 바깥쪽 잡고 왼손 허리 받쳐 등을 폈다가 시선을 뒤로 내쉬고 팔 뻗으며 마시고 내쉬며 유지합니다. 숨. 정면을 바라보며 크로스로 감싸 마시고 내쉴 때 지그시 끌어왔다가 천천히 팔을 펴주고 무릎을 굽혀 아래로 이완합니다. 천천히 다리를 뻗고 무릎을 가볍게 툭툭 풀고 발끝 좌우로 왔다 갔다 풀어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수련은 삼십 분간의 짧은 시간이지만 주말 동안 수련을 하지 않았거나 연휴가 길었을 때 또는 몸이 많이 부어 있을 때 해주시면 좋습니다. 오늘도 함께 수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나마스떼.